상훈아, 주현아, 오기 전에 우리가 마신 거 다 먹는다. 그리고 엠빵이야.
몸살 기운이 있는데 지금 광명의 초맛집 이 만복네를 가려고 이 아픈 몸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이제 살아나지. 아, 아까는 몸살 때 뭐 하더니 먹으면 또 살아나.
먹으니까 괜찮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을 하다가 소개하고 싶은 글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설렘의 시작은 오늘에 있습니다. 각각의 세 단어는 제게 동의어입니다. 설렘, 시작, 오늘. 각각의 세 단어는 제게 동의어입니다. 틀린 것을 다르게 해석하고 따로 놓고 보아도 하나로 느끼며 글을 옮길 때까지 30년이 걸렸습니다. 날 수 있단 희망의 날개를 달면 사람은 나무가 되고 꽃이 됩니다. 저는 매우 긍정적인 사람인데요. <laughs> 이게 제가 제 입으로 긍정적이라고 말을 하는 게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눈을 뜰 때 정말로 이렇게 행복하거든요. 눈을 떴을 때 되게 즐겁고 오늘을 살아볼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실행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구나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더라고요. 제게 주어진 하루가 날마다 감사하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눈을 뜰 때 그 설렘, 그 설렘은 곧 오늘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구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구나, 그 기회가 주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하루를 감사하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자 강남에 <laughs> 저기 광명의 초맛집 만복네 가서 친구들하고 한잔하고, 오늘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1차만
아까는 몸살 때 뭐 하더니
간단하게 간술해서 11시쯤, 12시? 늦어도 12시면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이제 그 약속 장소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된 거는 마지막에 썼던 날 수 있단 희망의 날개를 달면 사람은 나무가 되고 꽃이 됩니다. 이것은 오늘 주어진 하루, 이 하루에 내가 무엇을 하냐에 따라 나의 앞으로가 결정된다는 말이죠.
닭도리탕 하나랑 간장 계란밥.
하나?
네, 하나랑 일단 맥주 하나 주세요.
응, 술은.
일상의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이모 인터뷰 따볼까요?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해봐, 나
이 매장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진짜? 안 물어봤네?
10년 됐냐? 확실히 몰라?
10년이요?
한 10년 돼가지?
난 20년 한 줄 알았어요.
아니야.
아니에요. 하긴 뭐 홍보를 안 해도 여긴 사람들 많이 오잖아요. 그쵸?
연결된 거예요?
예, 찍고 있는 거야.
와, 신기하다.
이렇게 보려고 봐야 좀 편하니까.
오, 신기한데요?
<laughs> 이런 인터뷰도 살짝 했어.
오, 신기하다.
그래서 보내드리고. 좋다. 나 지금 좋아 좋아. 내가 좋아. 좋다.
내일은 뭐 하세요?
나는 내일? 내일도 출근해야지.
아, 내일 출근하세요?
출근 어렵나?
출근기. 아,
맛있어. 이제 살아나지.
<laughs> 뭘
아, 아까는 몸살 때 뭐 하더니 먹으면 또 살아나.
먹으니까 또 <laughs> 괜찮네.
맛있어. 이게 무슨 국이지 이게?
에?
무슨 국이지?
이거요?
응.
모르겠어요. 닭곰탕? 닭칼국수?
맞네. 맞네, 닭칼국수네.
여기 진짜 기본 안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카메라에 대고 말해줘.
여기는 진짜 기본 안주가 너무 맛있어요.
지렸다.
따라봉. <laughs>
<laughs> 아, 너 하면 잘하겠는데? 와, 이게 처음 되게 힘들거든.
어,
아.
그 혼자 찍을 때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근데 자꾸 연습하면은 나오더라고.
음.
나와.
해보는 게 중요한 거야.
아, 따뜻한데? 많이 먹자, 엠빵이니까.
근데 여기 기본 안주라 가지고 <laughs> 빨리 닭도리탕 나와야 되는데.
아, 맞네. 우와, 왔구나, 왔구나.
계란밥도 하나 있지?
네.
이거구나.
아,
잽싸게 재생을 눌렀어, 이모.
야, 찍사 왔어, 찍사.
찍새가 뭐예요?
찍사, 이거 찍는 찍사.
아, 찍사.
<laughs> 찍사. 이 비주얼, 오, 보이네, 비주얼 이렇게 하니까.
오.
그래도 이렇게 한 번 더 보여주는 걸로.
항공샷.
잘 나온다.
이겁니다, 이거. 오! 상훈아, 주현아, 오기 전에 우리가 마신 거 다 먹는다. 그리고 엠빵이야. 너 다 엠빵 데리고 와.
왜 이렇게 늦게 와요?
<laughs> 아, 늦게 오라고 해.
<laughs> 빨리 와요. <laughs>
늦게 와도 엠빵. 아, 늦겠네. 아, 왜 혼자 따라?
괜찮아요.
내가 안 괜찮아.
아, 요즘에 뭘 해도 재미가 없어요. 컴퓨터 게임을 5개, 6개 깔았는데 맨날 한 시간, 한 시간도 못 해.
어. 컴퓨터?
응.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영상을 해야 돼.
<laughs> 어, 왔어요?
왔어, 주현이?
빨리 왔네요, 누나.
딱 맞춰서 왔네.
맞아.
제때 딱 맞춰가지고.
이게 나 지금 방금 나왔어?
주현아 인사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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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감사합니다.
나야.
와, 지렸다. 이렇게 찍어야지.
진짜 못한다기보다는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이모가 해주는
우리랑
이런 거를 이렇게 쫙 붙여서 요거예요, 카메라.
옆에서 다 들어주는 사람 있어.
응?
놀리는 사람이.
이쁘게 찍어드릴게요.
아, 그래?
찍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야, 빚쟁이들 쫓아와.
아, 그래요? 저랑 비슷한데 처지가? 이야, 이모표 간장 계란밥 진짜 잘.
선수야, 선수.
진짜 뜨거운데.
소주 한 번만 갖다 드려.
아, 네?
이거 소주 한 병 갖다 드려.
어디? 그래, 저기 즉석 서빙. 직접 서빙 가지고 우리. 감사합니다. 와. 이야, 참이슬 맞죠?
그래.
아.
간장 계란밥?
계란밥 대박 대충으로.
후라이?
간장 계란밥에
아, 빨리 왔네?
손흥민 썸네일 만들어야겠다.
아니, 바로 올렸네.
썸네일. 와, 맛있지?
근데 그 사람들은 다 고민을 해요.
이 오징어랑 삼겹살이랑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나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어디 빵이야 이게?
우리 회사 앞에
와, 장난 아니다. 야. 아, 진짜 맛있어 보여.
이게 코코넛 맛이라고.
아,
이건 그냥
아, 녹차야?
말차.
야, 이거 까서 그냥 같이 나눠 먹으면 되겠다. 좋다 좋다. 야. 아, 이걸 봐야 되는데 이거. 이 빵 이름이 뭐라고?
딸기 버터 빵. 바게트.
아, 맛있어.
되게 맛있다. 형 이거 먹어봐요 진짜. 진짜 엄청 맛있어.
이런 영상에 취미를 붙인다면 보다 본인이 하고 있는 일과 취미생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러니까 좋은 영향들을 많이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히 그럴 거예요.